뭐 먹을 건데?
가자 이제. 그래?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 NG가.
NG가
다음에 휘낭시에 또 안 해?
아닌가?
휘낭시에 할까 아니면 저런 거 할까?
다른 거.
크로아상 이런 거 할까?
응. 이런 것도 이거 뭐 카스터드 뭐야 이거?
중간에 거 할까 그럼?
어.
중간에 거.
그거 좀 궁금한데.
크림 사이 확대해볼까 우리? 귀엽지? 두.
<laughs> 아니, 두근 뭐야?
이거?
엄마.
근데 주문했어?
이제 할 건.
예뻤어. 이건 뭐야 근데?
내 거.
니트?
응. 이건 주찬이 거.
오.
주찬이 검은, 아, 네이비색 니트.
와, 니트를 샀어.
주찬이 아기 거.
이거 예쁘지?
오.
어, 진짜 예뻐 이거.
푹신푹신합니다.
이거 푸딩은 힘드니까 푸딩은 안 꺼낼게.
이거 맨투맨.
오.
어때? 이거 예쁘지?
다들 날 위한 선물을 많이 준비했네.
썸네일.
카메라 의식하는 것 같은데, 칼질이.
의식 너무 안 하잖아 언니가 그 말했어.
도끼질하는 것 같은데.
도끼지.
아니, 이상하게 <laughs> 썰지 말라고.
아니, 반대로 잡는 사람 처음 봤어.
조금 무겁긴 한데 일단 제가 원래 아이폰 11을 썼었거든요. 그래서 11 쓰다가 갑자기 13 프로를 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 케이스 보세요.
케이스가 너무 힙한데요?
언니 한번 먹어봐. 되게 레몬 맛
오늘 요거는 조금 힙한 느낌으로 가고 싶어서 원래 퍼플 쓰다가 그래파이트로 바꿨어요. 벗겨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예.
언니 근데 일로 먹어. 여기 아무도 안 먹었어.
짜잔! 짜잔! 어때요?
멋진데요?
예쁘죠?
네. 예쁜데요?
예쁜데요?
이쪽으로 먹어봐.
맛있어?
언니 이쪽으로 먹어봐.
알겠어.
하고 원희는 언니의 반대편으로 먹어야 딱 네 군데로 먹은 거야.
오?
신기하지?
첫 맛이 약간 시나몬 향이 쫙 강했는데 먹고 나니까 레몬즙을 마시는 느낌이 나.
응, 근데 레몬 맛이 확 나지. 레몬즙.
특이하게 맛있어.
이제 좀 섞어 먹어.
좋다, 맞지?
와, 되게 향긋한데 커피인데?
아, 여기 맛있다.
응, 여기 진짜 근데 독특하다.
야, 콜드 어때, 콜드?
이거
그러면은 야, 제트콜드 하자. 제이는 좀 뭔가 그런 예쁘게 제트콜드 점 이런 거 하지 말고.
손이 분주한 제트콜드.
못하겠어.
어머.
파이팅 한번 할까?
그래.
갑자기?
아니, 언니 위에 올려야 돼. 위로 올리기야. 하나, 둘, 셋.
둘, 셋, 화이팅!
파이팅!
끝이야?
다시 해, 그러면.
아니,
<laughs> 아래로 한번 해.
위, 아래로 할 수
아니,
조심해.
없어.
아, 옆으로 하자.
그럼 내가 여기 할래.
옆으로 위험한데? 그럼 내가 밑에 할게.
어, 하.
빼던지.
나까지만 내려와. 누르지 말고.
어.
하나, 둘, 셋, 화이팅! 거의 안 갔어.
<laughs>
예쁘다, 코코 그레이.
우와.
어, 뭐야? 아, 그래.
하러 갑니다.
사진 찍는 거 그거 해서 모아서 내 앨범에 넣는 거야.
아, 너 앨범에 넣는 거야?
응.
잘해서 받은 거라고 해.
부메랑 아니지롱.
레전드 과연?
레사.
응?
나 진짜 놀랬어.
왜?
아니, 현이 이거 하얀 색깔 살락했지.
주찬이가 종이 가방에 하나 없는 거라.
어때? 핑키 미니는 42,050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익명이라며.
이제 98년생 귀염둥이 친구들은 64,750원씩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상.
아, 근데 추천아, 우리 음료수 안 떠다 놨네. 먹지 말고 기다려, 저거는.
갓캐쳐.
아, 추천 이거 왜 먹는 거야?
야, 먹지 말고 기다리래.
아니, 북두똥도 모르면서 뭘 비호감이야? 병으로 받았어.
누가?
나.
누가 잡았다고?
잼민이 길거리 가는데.
잼민이한테 또 모르잖아. 본 적 없잖아. 본 적 없고 그냥 핑크색이면 복고똥이.
야, 나 그거 한 번도 안 먹었다고.
어쩔 TV. 이것만 날려줘라.
세다.
아, 제가 다 먹었잖아.
<laughs> 야, 이거 진짜 잘한다. 주는 거야? 주는 거야?
아니, 너는 가져가면
아니, 들고 가는 거야.
아니, 이제 안 하면 돼.
돼. 너는 이제 안 할 거면.
좋네.
16.
제가 알아서 할 거예요.
네.
12원 됐고, 언니 12원. 자요.
20. 응.
이렇게 하면 또 50.
언니 뭐라고?
이렇게.
160 몇?
165.
20. 아, 142.
언니. 언니 레전드.
아, 솔직히 언니 아니었으면 언니 완전 벨붕캐였어. 밸런스 붕.
하나 주세요.
하나 줘.
언니 이거 카스랑 테라 보면.
28,500원인가?
물어봐봐.
감사합니다.
에? 와.
야, 니랑 똑같다.
이거 스티커 나랑 바꿀래, 언니? 됐어.
Thank you. 야, 오늘 3만 원도 안 썼다.
왜?
손 씻어야지. 이제 알바하는 친구한테 가서 아이스크림을 뺏어 먹을 거예요. 알바하는 친구가 아이스크림 주겠죠?
뺏어먹는 브이로그.
브이로그. 브이. 그럼 브이. 브이.
브이.
진짜 좋아. 어머 어머.
주찬아, 근데 이게 뭐야?
저거 뭐야?
아, 이게 뭔지 이제 보여줘야지 언니.
아니 그거를 징 띠용 뻥뻥뻥.
여거야. 아, 왜 저래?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와 대박.
우와, 감사합니다.
네, 큰 컵 이거로 하시고요.
보잉. 네, 큰 컵 감사합니다.
작은 컵은 이거로 하시고요.
귀찮아. 근데 이거 맛있겠어?
맛있겠지, 그러면. 내가 만든 게 아닌데 기계가 만든 건데.
어 재미없다. 컷.
아니, 우리가 어제 여기 앉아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었는데 그저껜가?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었는데
휴지 추가됐다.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와가지고 뭘 사갔는데 갑자기 제가 안 돼요!
어떤 아저씨가
가져가셔야 돼요! 너무 크게 안 돼요!
이렇게 부드럽게 안 했어. 가져가셔야 돼요! 이랬다니까.
아 맞아. 근데 안 돼요! 이게 아니라
너무 놀라서 싸우는 줄 알았으니까 진짜. 처음에 안 돼요만 듣고 그래서 놀라서 이렇게 봤어 둘 다.
근데 심지어 또 돈통을
왜냐면 그 사람은 그냥 무시하고 걸어가고 얘는 빡쳐서 문턱하고 그래서 우리가 뭔데 뭔데 무슨 일인데 하니까 아니 봉투를 20원을 주고 사는 건데 100원을 주고 얘가 거스름돈 80원을
어. 음. 음.
와, 이걸 이제 말하는 거야?
주니까
<laughs>
와.
거스름돈 80원 주니까 그거 적립해놓고 자기가 다음에 오면은 그걸로 까래 봉투를 살 때마다.
아, 그거 80원이야? 그거 어떻게 알고 사냐?
그니까 내 말이.
그래서 얘가 안 돼요. 안 돼요.
너 그거 왜 뒤늦게 말했냐?
아니 근데 안 돼요가 먼저 말한 게 아니고 정확히는 이제 안 된다고 앞에서 말을 했는데 무시하고 가가지고 그 다음에 안 돼요라고 소리친 거야.
멈춰!
이러고 가져가셔야 되는데 무시하고 갔음. 그래서 또 왔음 그 사람 또 사러.
근데 또 온 거야.
아, 계속 방문 예정이었던 거야?
응. 그 기네스를 4캔인가 사가지고 갔거든?
어.
다시 왔어.
아, 나 계속 들고 있으라고.
근데 다시 와가지고 또 똑같이 기네스 4병을 또 샀다.
응. 어. 그러니까
어.
근데 그거 알아?
술 취해서 그런 거래.
이미 그때 안 돼요 사건이 이미 그날의 두 번째였거든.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세 번 온 거야.
또 맞아.
아니, 근데 안 돼요 하고 자기도 나갔어 또? 같이?
응, 응, 응.
아니 그냥 주차장
아니 그 다음에 또
그냥 여기 자리 별로 간절하지 않았어.
여기 있었고.
쟤 목소리만 컸지.
목사. 아, 야, 너 왜 이렇게 웃겨?
응.
아 근데 뭐 이렇게 안 돼요.
맞아. 개빡.
깜짝 놀래.
뭐라고? 다시 왔다고?
어, 그래놓고 이번에는 아까 그 낸 100원에서 아까 20원 까고 80원 남은 거에서 또 다시 20원을 까라고 한 거야.
어.
봉투 값을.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하니까 너 몇 살이냐. <laughs> 그래서 알려줄 수 없다.
뭐해? 둘이 뭐해?
근데 그 아저씨가 자기 50 몇 살이라 했나?
야, 잘 맞는데?
53.
50살이 자기 50살인데 <laughs> 그걸 왜 말하는지도 모르겠고.
어쩔 TV.
갑자기 친해졌네?
그래가지고 안 물어봤다 그랬고.
그러니까 뭐라 하셨어?
그냥 빡쳐서 나.
네가 나이 안 알려줘서 그렇잖아.
근데 둘이 뭐해?
아 근데 그 상황에 24살입니다 이렇게 하는 건 더 웃기잖아.
근데 안 물어봤다가 더 웃기지 않냐? 안 물어봤대.
무야호. 크게 해.
나 이 목소리밖에 안 된다.
크게. 무야호. 와, 안 웃긴데? 자취방에 저것도 구비하는 주찬이.
한 입 먹은 거.
<laughs> 됐어, 이제.
깔끔한 사람과
아니거든. <laughs> 대신 니는 흘렸잖아.
어쩔 TV다.
나는 깔끔하게
그렇지 않은 사람. 이 쓰레기들 좀 보세요.
<laughs> 먹는 거 깔끔하게 이렇게 먹지만 종이를 하나씩 뜯으면서 먹어야 된다는 점. 와, 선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이건 내 짐임.
아, 진짜.
와, 못 들은 척하는데? 니 닭다리살 먹나? 왜? 니 그냥 닭발 먹어.
물 따르는 브이로그. 왜?
라면 냄새가 나서.
난데. <laughs> 왜 내 말 가지고 놀지?
이러니까 용량이 없.
큐티클 있는 데서 제거를 뭐 잘못했는지 몰라. 피가 계속 나길래 원래 이런 거냐 이렇게 연락이.
아이고.
이러니까 용량이 없지.
<laughs> 참 맞는 말.
잠깐만.
우리 계속 먹어서 안경 팔아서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근데 우리 같은 사람보다
<laughs> 귀엽다. 아니야, 이제 헤어진다. 이제 또 언제 보지? 안녕.
진짜 언제 보지?
조심히 가, 다들.
응.
어, 하트.
언니도
야, 김주찬 없어져.
없어.